안녕하세요. 수학 강사 박성준입니다. 오늘은 뭘 할 거냐면 지수함수랑 로그함수 관련해서 4점짜리로 좀 어려운 이제 그래프 문제가 나올 수 있어서 그거 한번 정리를 해볼 거고, 그리고 어떤 직선이랑 같이 나왔을 때 직선의 어떤 기울기랑 관련해서도 간단하게 얘기하려고 합니다. 강의를 시작할 거고, 잘 한번 듣고 뭐 이해하는 것도 중요한데 다른 이제 문제가 나왔을 때도 이런 걸 이용해서 문제를 풀려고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배운 거 따로고 너 혼자 푸는 거 따로면 전혀 도움이 되지 않으니까 배웠으면 그런 방법들을 이용하고 문제를 풀 때 어떤 양으로 밀어붙이지 말고 그런 좋은 예제들을 통해서 아, 이런 게 이렇게 적용이 되고 이렇게 문제를 푸는 게 맞는 거구나 라고 좀 느끼면서 좀 갔으면 좋겠어요. 자, 이거는 기출문제인데 4점짜리 문제고 나중에 좀 진행을 할게요. 첫 번째로 좀 뭐부터 얘기할 거냐면 우리가 수원 파트에 이제 처음에 나오는 지수함수랑 로그함수에 대해서 좀 얘기를 좀 하려고. 사실 우리가 뿅뿅 함수라고 나오는 것들을 완벽하게 좀 정복을 하려면 미분이 있어야 되거든. 그러니까 미분 없이는 사실상 그래프를 완벽하게 함수를 정복할 수가 없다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지수함수랑 로그함수 같은 경우는 미분을 배우지 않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 반쪽짜리 함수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기억해야 돼, 머릿속에. 지수함수랑 로그함수는 할 수 있는 행동이 많이 없어요. 애초에 그래프도 우리가 외워서 그리잖아. 그래서 그치? 뭐 증가한다, 감소한다, 0,1을 항상 지난다, 평행이동, 대칭이동 정도만. 그래서 지수로그함수에서는 당연히 그래프 그릴 수 있어야 되고 증가 감소 표현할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두 개 이상의 그래프가 나왔을 땐 어떤 상대적인 위치 관계도 여러분들이 고려할 수 있어야 돼요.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애초에 지수함수랑 로그함수는 그래서 기하학적인 성질 자체가 그냥 없다시피 한 거야. 미분도 어차피 못 쓰고. 그래서 항상 좌표 대입이. 함수에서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좌표 대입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미지수가 있었을 때 지나는 어떤 한 점을 알고 있다. 그럼 대입하면 그 값들을 구할 수 있는 거예요. 그게 이제 기본이 돼서 문제를 만들기 시작하는 거고, 만약에 문제 나왔을 때 얘가 이제 e의 x 플러스 k라고 나오는 거예요. 근데 그 점이 3,2를 지난다라고 나왔으면 마찬가지로 대입했을 때 미지수 하나, 식 하나가 나오니까 답이 그냥 바로 나오는 건데, 구조는 똑같아. 이건 좌표가 주어진 상태에서 대입만 하는 건데 사실상 모든 4점짜리 문제들이 다 똑같은 거예요. 어쨌든 좌표가 있어야 돼요. 하지만 그 좌표를 이렇게 쉽게 주어지는 게 아니라 어떤 외부 조건을 이용해서 또는 외부 도형을 이용해서 좌표들을 주어지는 문제들이 이제 조금 어려운 문제가 되는 거라고. 즉 최종적으로는 항상 내가 어떻게 좌표를 구할 것인가, 주어진 조건을 무슨 짓을 해야지만 내가 좌표를 구할 수 있겠는가에 좀 포커스를 맞추고 좀 공부를 하시고, 실제 문제가 나왔을 때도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는 게 제일 좋다 이거예요. 그 중에 대표적인 게 이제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비율 관계가 있고, 두 번째는 어떤 직선의 기울기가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내가 두 개로 분리시켜 놨는데 최종 목표는 똑같은 거야. 결국 길이를 통해서 좌표로 바꿔올 거거든. 그러면 길이를 통해서 좌표로 구해온다라고 했을 때 우리는 이런 이제 수직 수평의 길이가 있으면 좌표로 바꿔올 수 있어요. 물론 길이가 좌표는 아니다만 충분히 좌표로 바꿔올 수 있다고. 대신 이런 비스듬한 길이나 어떤 직선의 기울기가 있는 상태에서 요놈의 길이가 주어졌다라고 하는 것은 실제로 좌표로 이용하려면 우리가 찍어내려서, 즉 X축, Y축의 평행한 길이로 바꿔오는 작업들이 필요한 거고, 대표적으로 이제 두 가지 케이스가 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첫 번째, 그래서 비율 관계가 나왔으면 닮음 이용하는 거고, 예를 들어서 진행을 해보면 쭉 그었을 때 뭐 A, B, C가 있다고 칠게. 1대2인 거예요. 1대2. 그럼 항상 수직 수평으로 보조선을 그어서 진행을 하고, 이렇게도 수선을 내려서 진행하면 닮음은 1대3, 결국 요 길이의 비도 1대3이 되기 때문에 길이를 내가 만약에 K라고 놨으면 전체 길이는 우리가 3K라고 둘 수 있는 거예요. 출발점이 원점이면 제일 좋고, 그래서 그런 것들이 궁합이 잘 맞기도 하고, 원점이 아니라 할지라도 우리가 충분히 좌표를 표현할 수 있어요. 만약에 원점이라고 했으면 길이이자 좌표가 되므로 x좌표 k, 얘는 x좌표 3k, 로 들어가게 되겠고, 역시 y좌표를 잡으면 내가 만약에 L, 얘는 3L이 되겠고, 좌표 두 개가 다 표현이 되는 거예요. 선생님 미지수가 너무 많아요. KL이 이렇게 있잖아요 라고 얘기를 하지만 어차피 식은 당연히 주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대입해서 식 두 개, 미지수 두 개 찾아서 답만 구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다른 생각하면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빙빙빙빙 돌아가는 거거든. 그러지 말고 그냥 딱딱딱딱 해야 될 행동만 하고 답을 구하는 게 제일 좋다 이거예요. 자, 두 번째 직선의 기울기 같은 경우는 조금 내가 더 얘기를 할 건데, 사실상 직선의 기울기가 나왔을 때 이건 이제 다 준 거야. 애초에 직선은 기울기 그 자체거든. 그래서 y는 mx 플러스 n이라는 직선이 혹시 나왔으면 내가 양수라 가정하고 한번 그려볼게요. Y는 mx 플러스 n, 똑같은 거 또 쓸 필요 없잖아, 그지? 그럼 기울기가 만약에 양수라면 기울기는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바로 x축과 양의 방향 이루는 각을 세타라고 잡았을 때 그 탄젠트 값이 기울기다라고 생각하고 푸는 게 좋아요. 우리가 어차피 삼각함수를 안 배우는 것도 아니고 삼각함수가 수능시험에 직접 출제로 들어왔기 때문에 이런 행동은 이제 반강제가 되는 거라고. 선생님, 탄젠트로 잡아서 뭔 짓거리를 하려고요? 라고 물어본다면 내가 적당한 어떤 길이가 주어졌을 때 이 점에서 수렴을 내려서 진행하면 역시 또 직각삼각형 나오고 그 직각삼각형 내에서 이 탄젠트 값을 이용해서 사인, 코사인 다 구할 수 있어요. 그런 거에 대해서는 지금 오늘은 지수함수, 로그함수 얘기니까 내가 그건 생략하고 코사인 사인으로 바꾼 상태에서 길이를 통해서 아래로 찍어내려서 요 길이도 구하고 요 길이도 구한 상태에서 역시 동일한 방법대로 좌표화할 수 있다는 거예요. 됐지? 그래서 결국 목표는 좌표 대입이야. 그 좌표를 어떻게 주어주느냐가 난이도를 결정하는 거야. 대놓고 3,2 지난대요. 그건 쉬운 문제 3점짜리고 좌표를 꽁꽁 숨겨놓은 거야. 이 변의 길이가 어떻고 삼각형 넓이가 어떻고 또 몇 대 몇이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결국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좌표 그 하나밖에 없으니 항상 찍어내려서 진행하고 특히 직선의 기울기가 나왔을 땐 세타 잡고 코사인 사인도 이용한 것들 꼭 기억해 주세요. 자, 이 예제 같은 경우는 탄젠트도 써먹을 수는 있는데 직접적으로 이용하진 않아요. 왜냐면 기울기가 미지수로 나왔기 때문에 m이라고 나왔기 때문에 이용은 하다만 코사인 사인으로 바꾸진 않을 거고 이 문제에서 더 이제 좀 대놓고 얘기를 하는 건 아까 내가 얘기했던 그 비율 관계가 주어진 것을 통해서 좌표를 구해서 대입할 수 있는가, 그것만 이제 물어보는 문제였어요. 그래서 다른 생각하는 게 아니야. 안 되잖아. 돌아가면 어떡해. 빨리빨리 풀고 넘어가야 되잖아. 백분제고 푸는 시험이란 말이야. 그래서 오직 그거밖에 없으니 편안하게 해야 될 것만 하면서 한번 적용시켜 볼 테니까 같이 따라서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문제를 내가 다 쓰진 않았어요. 이게 이제 문제를 좀 얘기해주면 그림과 같이 2의 x승이 있고 2의 x승 위에 두 점이 있어요. P점과 Q점이 있는데 문제는 P점, Q점이 나와 있어. 뭐 A, 2의 A승, Q점이 B, 2의 B승인데 지금 이 A라고 안 잡고 진행할 거거든. 물론 A, B로 잡아도 돼. 그래서 나중에 내가 좌표는 쓸 거고 중요한 내용이 하나 있는데 요놈의 기울기를 뭐라고 했냐면 이제 M, 그리고 PQ 기울기 M, 요 기울기가 M이야. M이라고 나왔고 이 기울기랑 이 기울기가 있는데 P점과 Q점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M인 거예요. 여기서 힌트를 얻는 거지. 요 기울기도 마이너스 M이에요. 그러면 직선의 기울기가 나왔으니까 내가 뭐부터 할 거냐면 세타를 좀 잡을 거거든. 여기를. 즉 탄젠트 세타가 M. 물론 코사인과 사인도 구할 수는 있다만 지금은 이제 의미가 없고 내가 여기를 세타라고 잡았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m이니까 얘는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이쪽을 다시 제껴서 보면 너도 세타가 되고 너도 세타가 되면서 아, 이 이등변 삼각형이 됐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즉 삼각형 뿅뿅뿅하고 커다란 삼각형 뿅뿅뿅은 이등변 삼각형이고 실제로 수선의 발을 그려서 이제 수직 이등분 조건도 이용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안 그래도 수선의 발을 내릴 거긴 해. 그 다음 제일 중요한 힌트가 두 개가 있는데 그걸 내가 좀 적어놨어요. AB의 길이는 4PB고 CQ의 길이는 3AB랑 똑같다라는 것은 어떤 비율관계, 비례관계 준 거거든. 몇 대 몇, 몇 대 몇 이렇게 얘기하는 거잖아. 그치? 하나, 둘, 세 개 넣었습니다. 그래서 이거 한번 확인해 보면 AB는 여기 AB의 길이는 천천히 해요. PB의 길이에 4배를 때리면 됩니다. 라는 얘기는 1대 3이라는 거예요. 1대 3. 두 번째 CQ의 길이는 바로 이놈이 되겠고 CQ는 AB의 길이에 3배를 때리면 됩니다. 라고 했으니까 1대 3이면 얘는 4대 12가 되겠네. 그치? 그래서 두 개도 동일한 비례상수를 이용해서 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3, 4, 12. 자, 자꾸 비례관계로 쓰니까 좀 헷갈릴 수 있어서 내가 비례상수 붙여서 숫자로 쓰고 한번 진행해 볼게요. 즉 1대 3이니까 내가 얘기를 K. 그럼 너는 3K. 이게 전체가 4K인데 3배 때렸으니까 12K고, 자, 이게 이제 표면에 있는 거고, 방금 우리가 기울기를 통해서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을 내가 뽑았잖아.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인 걸 뽑았잖아. 근데 이등변인데 이등변 안 쓸 거면 애초에 이등변 삼각형 주지도 않는다고. 그러면 이등변 삼각형에서 쓸 수 있는 것들 중에서 각도는 내가 구해온 거고 변의 길이가 같다잖아. 그치? 그러면 12K면 이 반대편도 12K겠고 얘가 3K면 반대편도 3K인 상태에서 12K에서 3K 뺐으면 9K를 우리가 구할 수 있다. 되죠? 자, 이제 아까 얘기했던 그 첫 번째 내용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clears throat> 결국 중요한 건 좌표고, 비스듬한 직선에 어떤 기울기가 있는 직선의 길이라든지 어떤 비례관계가 나왔다고 하든지 간에 어쨌든 좌표를 구하려면 수직 수평으로 찍어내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초록색으로 내가 보조선을 그을 거고, 일단 첫 번째 보조선은 P에서 얘한테 수레발을 내릴 거예요. 좀 그림이 작긴 한데 잘 한번 봐두면 돼요. 수레발을 그은 이유는 바로 뭐냐면 P의 X 좌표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물론 얘가 0이기 때문에 그은 것도 있다만 어쨌든 이 비례관계를 이용해서 P의 X좌표를 내가 문자를 써서 표시를 할 거거든. 그러니까 문제에는 A, 2의 A승으로 나왔으니까 A라고 둬도 상관없고 내가 그냥 뭐 T랑 L을 이용해서 할 건데 그렇게 둬도 상관없고 어떻게 두든지 간에 이 수선의 발을 필요한 거예요. 두 번째는 이것도 그려주는 거예요.
선생님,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내린 겁니까? 라는 것이기보다는 P점의 X좌표는 내가 이렇게 구할 거고 P점의 Y좌표를 구하기 위해서 내가 수레발을 때려 박은 거예요. 그 다음 두 번째, 여기서도 마찬가지야. Q에서도 내가 수레발을 찍어 내릴 거고 P에서 연장해서 1이 또 수레발을 내가 찍어 내릴 거예요. 역시 이번엔 Q좌표 때문에 됐죠. 초록색 보조선을 긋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이 이제 연습해야 될 내용들이고 비슷한 문제들이 많이 있어요. 기출 문제들도 있고 하니까 꼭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연습 좀 해봐요. 샤프 들고 지워가면서. 자, 이제 길이를 구하러 갈게. K, 3K. 일단 기준 길이 잡을 거니까 내가 이 길이를 L로 둘게요. 조그만 거 L. L. 그 다음에 요 높이가 또 필요하니까 요 값을 내가 요번엔 뭐라고 할까? 그냥 T라고 놔도 되고 3T라고 둬도 되는데 내가 그냥 T라고 놓을게요. T라고 놓을게요. T. 그럼 P점 좌표는 L, T가 되겠고. 오, 선생님 문자가 많잖아요. 기다려봐. 그럼 네가 L이면 지금 얘랑 얘도 닮음이란 말이야. 세트하고 세트하고 그 비율은 1대 9에 1대 9 이런 걸 이용하는 거라고. 1대 9면 요 길이는 얼마냐면 9L이야. 9L. 9L. 역시 마찬가지로 이 삼각형이랑 요 위에 있는 삼각형은 3대 9, 1대 3이야. 그러면 T가 아니라 이제 얘는 3T가 된다. 나야 지금은 뭐 제한된 시간 안에 이런 것들 얘기하려고 바로바로 들어가는 거지만 본인들이 연습할 때는 그런 것도 한번 생각해봐요. 이 길이도 구할 수 있고 저 길이도 구할 수 있는데 왜 하필이면 이것만 구하면서 갈까? 뭐 이유 잠깐 얘기하면 내가 구하고 싶은 게 P점과 Q점 좌표를 길이로 표현하려고 하는 거예요. 세상 이 길이는 T랑 똑같아. 요 밑바닥에 있는 길이들도 우리가 잡을 수 있어요. 네가 L이면 요 길이는 1대 3이니까 우리가 3L이 된다고. 근데 쓸모가 없잖아. 됐지? 자, 그럼 P점 좌표 잡았고 Q점은 그 P에서 9L만큼 더 갔으니까 Q점은 10L이 되고 원래 Y좌표 T에서 3T만큼 더 갔으니까 Q점은 4T가 되는 거예요. 됐죠? 결국 목적은 좌표라고 얘기했고 그 길이랑 기울기 정보를 통해서 좌표 두 개를 잡았고 지금 이 두 점은 특별히 또 y는 2의 x승 위에 있는 점이기 때문에 각각을 대입해서 이제 마무리를 지을 거예요. 첫 번째 1번 2의 L은 T다. 당연한 거지, 그치? 자, 두 번째 2번 대입해야 돼. 2의 10L은 4T.
이런 연립들 많이 할 건데 기본 원칙은 이 속성이 다른 두 함수를 그냥 풀 수가 없어. 우리가 어떻게 연립하니 이거, 그지? 대신 어떤 방향으로만 얘기하면 지수식과 다항식이 연결돼 있으면 둘 중에 하나를 없애주는 방향으로 우리가 진행해야 돼요. 당연한 얘기지, 그치? 그래서 나는 다항함수를 없앨 거야. 그래서 t 대신에 얘를 때려 박으면 또 운 좋게도 얘가 4잖아. 그냥 2랑 관련된 놈이죠. 정리하면 2의 10L은 2의 2승이니까 바로 쓸게요. 2의 L 플러스 2가 되고 역시 이놈만 땡겨와서 진행하면 9L은 2, L 값은 9분의 2가 나와요. 앞서 말했듯이 L 값이 바로 P의 X좌표고 9분의 2. 그럼 얘는 9분의 20. 문제에서는 P점의 X좌표를 A라고 두고 네 X좌표를 B라고 뒀으니까 X좌표를 더한 거에다 90 곱하세요 라는 뜻이잖아요. 그지? 자, 마무리 짓게. 9분의 2 플러스 9분의 20에다가 우리가 90을 곱해주면 답은 이제 220이 됩니다. 됐죠? 그래서 오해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수학을 못하는 게 아니고 안 했다가 이제 다시 하면서 4점 문제를 풀면서 갈 때 지수함수랑 로그함수랑 관련된 이런 단순한 문제임에도 불구하고 생긴 게 무섭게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뭘 해야 될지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일단 이거부터 기억하자고. 결국 지수함수랑 로그함수는 좌표 대입이 이제 우선시돼야 돼요. 그 좌표를 어디서 찾을 것인가. 그 다음 두 번째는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어떤 비율 관계나 어떤 이제 기울기를 통해서 어떤 디테일함도 좀 얘기를 했으니까 이 문제를 통해서 먼저 여러분들이 익숙함을 통해서 정리를 하고 다른 기출 문제 또는 다른 이제 뭐 새로운 문제들을 통해서 한 번 더 적용도 해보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다른 테마로 여러분들과 뵐게요. 자, 꼭 다시 한번 풀어봐야 돼. 자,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